야호.
녀석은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자만추 모쏠 한 마리입니다. 평생을 짝이 없이 살아온 녀석은 멸종위기를 느낍니다. 가장 화려한 깃털로 치장하고 소개팅 사냥터로 나갑니다.
안녕하세요.
사냥감이 마음에 들었는지 잔뜩 긴장한 녀석. 구애의 춤을 추며 밤새 준비했던 헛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.
님 혹시 자만추가 뭔지 아세요? 자연스럽게 만두 추가.
망했습니다.
아, 아, 제 친구가 납치됐다 그래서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가서 오천만 원 붙여줘야 되거든요. 제가 빌려드릴까요? 아니요.
무슨 자신감인지 만족스럽게 보금자리로 돌아온 녀석.
그녀도 나에게 반한 것 같지?
사냥감에게 회심의 일격을 날립니다. 외롭고 귀여운 야생 자만추 모쏠을 지켜주세요. 모쏠 광고 협의회.